격식을 차려야 하는 하객 패션. 효진과 성룡이 제안하는 엄마와 아이의 커플 하객 패션은?
요 보여드리면 여러분 진짜 뼈 탄성지를 준비됐어요?
아니, 막 보자고, 보자고. 아,
준비됐나요?
네, 보여주세요.
어!
어머, 어떡해.
이쁘다.
어머, 이런 게 애기 옷이 있어?
어머, 이게 무슨 소재야?
정말 성인 여성복의 미니어처 버전이잖아요. 여성스러운 이런 그 정장 원피스 라인의 투피스 같은 이런 느낌의 신부보다 이 아이한테 눈이 더 갈 것 같아, 하객들이.
아, 하객 패션.
민폐 아동 하객 패션이에요. 예. 엄마는 비슷한 페플럼 라인에 이런 스타일로 딱 입으면은 엄마와 딸의 진짜 환상적인 하객 패션 룩이 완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이게 정말로 보드랍고 그래가지고.
네, 정말 소재가 괜찮아요.
그렇죠.
예.
아이들은요, 진짜 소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민한 스킨을 아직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플라워 무늬가 네, 그런 느낌도 주고.
약간 자가드 원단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이제 페플럼 밑에 샤 장식이
네.
아, 어떡하면 좋아.
있어가지고 더 화사하게.
이거 여자애들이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요?
너무 사랑스럽죠?
우리 조카 맨날 입고 자기가 이러고 다녀, 이러고.
여자아이들은 꼭 샤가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예, 이 샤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가격대가 사실은 또 정말 좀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인 느낌이잖아요.
네.
엄마 옷도.
어.
네.
네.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요, 3만 원대예요. 네, 3만 원대고 팬츠 스커트가 똑같은 3만 원대.
오. 네.
아기 옷이 또 3만 원대.
나 가져가고 싶다,
우리 스타트가 굉장히
예쁘다.
이거는.
아들 있잖아.
성공적이에요. 아까 애연이는 보니까 이 딸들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기를 하나 더 놓겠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딸을 또.
옷 입히려고 지금 딸락했대.
그러니까 빨리 하고 집에 빨리 보내줄게. <laughs> 만들어 봐봐봐.